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일곱 살 아줌마이고 인생의 쓴맛 단맛을 다 본 사람으로서 이제는 제 이야기를 어디다 툭 터놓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결혼도 했고 이혼도 했고 아이도 있었던 여자예요. 스물아홉 살의 나이에 저보다 세 살 많은 남자를 만나 결혼을 했었는데 참 결혼이라고 하기도 애매했던 게 이 남자와 동거를 했었어요. 스물아홉 살이면 어리지도 않았던 나이인데 그 남자가 뭐가 그렇게 좋았는지 완전히 눈에 콩깍지가 씌어 함께 살게 되었죠. 이 남자와 저는 저희 부모님이 하는 가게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수산시장에서 일을 하셨어요. 이 남자는 저희 가게에서 회 뜨는 것도 배우고 장사하는 법도 배운다며 취직을 했었는데 저랑 눈이 맞게 되었어요. 제가 주말마다 부모님 장사하는 걸 도와드리곤 했거든요. 저나 이 사람이나 둘 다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서로 좋아 죽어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 저희 부모님 몰래 쉬쉬거리며 연애를 했었어요. 하지만 종당엔 시장 상인들한테 연애하는 걸 들켜버렸고 저희 연애 소문은 부모님 귀까지 들어가게 되었어요. 장씨네 외동 딸내미도 결국엔 시장에서 일하는 남자를 만난다고 이 말에 저희 엄마는 저를 뜯어말리며 그 남자랑 헤어지라고 하셨지만 저는 그럴 순 없다고 했네요. 엄마는 이거사, 엄마도 시장에서 일하는 남자 만나서 이날 이때까지 시장 바닥을 못 벗어나고 있는데 너라도 엄마 팔자 닮으면 안 되지. 너는 제대로 된 남자 만나라고 엄마가 얼마나 얘기를 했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선보고 사무직 남자 만나서 결혼해 라고 하셨죠. 하지만 이땐 엄마의 말이 제겐 씨알도 먹히지 않았어요. 옛말에 어른이 하는 말이 하나 틀린 거 없다고 했었는데 그때 저는 이런 말을 하는 엄마가 미울 뿐이었죠. 그렇게 전 이 남자와 헤어질 수 없단 강경한 생각에 부모님을 저버리기로 마음을 먹고 이 사람과 야반도주를 하기로 계획을 세웠어요. 그 당시 저나 이 사람이나 둘 다 돈이 없었기에 저희 부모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어요. 당연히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일이었지만 그땐 왜 그리 생각이 없고 철이 없었는지 죄송할 따름이었죠. 저희 부모님은 항상 말일날 계산하는 결제대금을 금고에 넣어두시곤 했었는데 워낙 그 돈의 액수가 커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까지 되는 대금을 넣어두시곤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사람들이 카드보다 현금을 많이 써서 저희 부모님은 장사가 끝나면 늘 현금을 가지고 와선 그 돈을 금고에 넣어두시기도 했거든요. 물론 저도 그 존재를 알고 있었기에 그 금고에 든 돈을 훔치기로 마음을 먹은 거죠.
저도 참 못된 딸이었던 게 일부러 말일이 되기 전날 돈이 가장 많이 모였을 때 그때 돈을 훔쳤어요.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그 남자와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 살림을 차리게 된 거죠. 집 소식도 궁금하고 저희 부모님 소식도 궁금했지만 저 같은 불효녀가 궁금해할 자격이나 되나 싶었어요. 전 남편은 제게 우리 삶이 좀 여유로워지고 내가 하는 사업이 성공하면 그때 찾아뵙고 훔친 돈 드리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자. 나도 당신이 이렇게 힘들어하면 평생 죄인처럼 살 것만 같아. 라고 했죠. 그렇게 저희는 결혼도 못하고 혼인신고도 못하고 살았어요. 혹여나 혼인신고를 하면 제 주소지를 보고 저희 부모님이 절 잡으러 올까봐 이런저런 문제로 하지 않고 있었죠. 전 남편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혼인신고도 꼭 하고 애도 낳아서 호적에도 올리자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붕 뜬 상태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저는 식당에서 일자리를 구해 일을 하게 되었고 전 남편은 그나마 본인이 할 줄 아는 회 뜨는 재주로 횟집에서 일을 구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런 불안정한 결혼 생활은 전 남편과의 불화를 초래시켰고 저희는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기 바빴어요. 대부분 싸우는 주제는 돈이나 전 남편의 여자 문제였는데 심지어는 저희 집까지 여자들을 데리고 와 불륜을 일삼았어요. 제 눈으로 본 것만 두 번이 되었는데 아마 남편의 외도를 겪어보지 못한 분들이라면 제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실 거예요. 아주 불륜의 불자만 들어도 치가 떨리고 진절머리가 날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전 남편은 제게 아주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며 용서를 구했어요. 아마 저한테 큰 돈이 있었으니 그랬을 거예요. 저도 이때 이놈과 이혼을 했었어야 했는데 무슨 미련인지 무슨 감정인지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모님을 찾아갈 용기도 없었고 혼자 살아갈 담력도 없었거든요. 그러던 중 결혼 생활 이 년 만에 제가 임신이 되어버렸고 임신까지 되니 어찌할 도리가 없어 이 사람이랑 계속 살아야 되는 운명인가 보다 싶었어요. 근데 전 남편은 제가 임신을 했었을 때도 바람을 폈는데 제가 예약 날짜를 잘못 알고 산부인과에 갔다가 돌아오면서 전 남편이 일을 하고 있는 횟집에 들렸는데 거기 여사장과 주방에서 불륜을 저지르다 딱 걸리게 된 거였죠. 저는 그 모습을 보자 경악을 했고 전 남편은 제게 아주 당당히 네가 임신을 해서 다른 여자랑 재미를 좀 봤다며 이제 넌 필요 없다고 하는데 그 횟집 여사장이랑 새 살림을 차리기로 했다며 이제 네가 갖고 있는 돈은 필요 없다고 헤어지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며 불며 네가 인간이냐고 난리를 치니 전남편 놈은 절 있는 대로 끌고 나와 이리저리 내팽개치며 두 번 다시 자기 앞에서 나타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 다시 나타나는 순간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하는데 집에 돌아와 본인 짐을 챙겨가는 전남편에게 저는 끝까지 그 사람의 다리를 붙잡으며 뱃속의 애는 어떡하냐고 당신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쳤어요. 그러니 저를 이리저리 쳐대며 네 뱃속에 있는 애가 없어지면 그 입 다물 거냐고 하는데 저를 만신창이로 만들어두곤 유유히 집을 나가더라고요. 결국 전 그놈에게 무참히 버림을 받았고 며칠 뒤에 바닥을 떼굴떼굴 구를 정도로 배가 너무 아파 응급실에 가게 되었는데 임신 칠 개월에 자연유산이 되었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 소리에 정말 목이 터져라 오열을 했네요. 저와 제 애를 이렇게 만든 그놈이 저랑 똑같은 상황이 오길 온갖 저주를 퍼부었고 이 세상에서 사라졌음 하는 악담을 퍼부었어요. 그런데도 원망이 쉽게 가라앉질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곁에 아무도 없이 혼자 수술대에 올랐고 칠 개월 동안 품고 있던 조그마한 제 아이를 보내주었습니다. 한동안은 제정신이 아니게 살았어요. 그런데 전 남편 놈은 그 돈 많은 횟집 여사장과 결혼까지 해서 잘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인간이랑 십오 분 거리에 살다 보니 자주 만나기도 자주 만났어요. 마트에서 그 여사장의 애랑 같이 장을 보는 것도 봤네요. 지 애는 지 손으로 하늘나라에 보내놓고 딴 여자 애는 자기 애처럼 저렇게 데리고 다니는데 그 꼴이 얼마나 우습고 가짜는지 결국 제가 그 지역을 떠나는 수밖에 없었어요. 이상하게 피해자가 가해자를 피해 도망다니는 건 그때도 여전했던 것 같았죠. 저는 완전히 피폐해져 엉망이 되어버린 채 부모님이 계신 고향을 찾아갔어요. 갈 곳이 거기밖에 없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염치 없고 낯두껍지만 부모님을 찾아가니 부모님은 저를 본 척도 하지 않으시고 누구냐고 하더라고요. 인자하셨던 저희 아버지마저 네가 훔쳐간 그 돈으로 부모 자식 연은 끊어졌다. 이제 모르는 사람처럼 살 테니까 너도 그렇게 살아라. 네가 그 돈을 훔쳐가는 바람에 네 엄마도 쓰러지고 우리 장사도 고꾸라졌는데 그렇게 사라져놓고 무슨 염치로 다시 돌아온 거냐? 두 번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지도 마. 라고 하시는데 이런 부모님의 태도에 서운할 수도 없었던 게 당연하다 생각을 했었어요. 결국 전 부모님에게도 버림을 받았고 가지고 있는 돈으로 열 평 남짓한 방을 구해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학벌도 짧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힘든 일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저같이 전문직이 아닌 사람들은 직업도 나이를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삼십 대, 사십 대 때는 식당에서 서빙이라도 하고 판매 직원으로 일이라도 할 수 있었는데 제 나이도 오십 대를 바라보니 나이가 많다며 저를 써주는 곳은 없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곳에선 아줌마 나이면 이제 파출부나 건물 청소하는 일 하셔야 돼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아울렛 매장에서 화장실 청소 일을 시작했는데 몇몇 알아보는 사람들 때문에 창피해서 그 일은 도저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가난한 주제에 자존심은 있었는지 삼 개월 만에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이제 뭘 해서 먹고 사나 할 때쯤 일하다가 만난 아는 지인 언니로부터 가사도우미 소개를 받게 되었어요. 본인이 가사도우미로 일을 했던 곳인데 허리 수술을 받는 바람에 그만두면서 저를 소개시켜준 겁니다. 제가 워낙 살림도 깔끔하게 하고 깨끗하고 음식 솜씨도 제법 있어 그 집 사모님에게도 저를 추천했다는데 한번 와서 면접이나 보라고 하더라고요. 전에 이 언니한테도 일하는 곳에 대해 몇 번 들었었는데 대대로 내려오는 의사 집안의 팔십 평대 복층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게다가 집주인 어르신들이 굉장히 인품도 좋아 힘들게 하진 않는다고 했었는데 그 말이 생각이 나 당연히 면접을 보러 가겠다고 했네요. 언니한테도 너무 고맙다는 말까지 하며 면접 약속을 잡고 그 집으로 면접을 보러 갔는데 집주인 사모님은 이것저것 물으시더니 지인 언니가 소개시켜준 거니 믿고 맡긴다고 하셨어요. 그리곤 주의할 사항만 알려주시는데 집에 본인 부부 말고 딸 하나가 더 같이 사는데 그 딸도 의사라며 직업병 때문인지 성격 자체가 흐트러짐이 없고 깨끗한 걸 중요시한다며 딸의 방은 특히나 신경을 더 써서 청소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면접을 보고 있는데 마침 사모님이 말씀하셨던 그 딸이 집에 들어왔고 인사를 나누는데 나이는 저랑 비슷해 보였어요. 근데 의외로 생글생글하게 잘 웃고 밝은 성격이더라고요. 의사라는 직업 때문에 차가울 것 같았는데 그러진 않았죠. 저는 그 집에서 일을 한다는 조건으로 계약서까지 작성을 하고 밖으로 나와 지인 언니에게 그 집에 대해 이것저것 더 물어보았어요. 그 딸은 이혼을 한 돌식녀인데 이혼해서 집에 들어온 지는 몇 개월 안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는 저보다 다섯, 여섯 살 정도는 어릴 거라고 하는데 처음 해보는 가사 도우미 일이었지만 왠지 이 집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일을 해보니 주인분들이 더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하는 일이 하찮은 일이었지만 단 한 번을 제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명령을 한 적이 없고 해주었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하셨어요. 저도 인간으로서 대우를 받는 것 같아 이분들에게 충성을 다해 열심히 일을 했죠. 외려 제가 더 일을 찾아서 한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제 바람대로 한 이 년 가까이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집주인 딸과도 굉장히 가까워졌어요. 그중 하나가 이혼이라는 공통점 때문이었는데 서로 이혼한 경력이 있으니 그 이유와 과거 이야기를 나누다가 급격히 가까워지게 되었죠.
아픈 상처가 있는 사람들끼리 언니 동생하며 잘 지내보자고 서로 잘 챙겨주었어요. 주인집 딸에겐 위로 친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친오빠는 미국에서 의사를 하고 있어 가끔은 저한테 언니가 진짜 내 친언니 같다 라는 말도 자주 했어요. 제가 많이 챙겨주긴 했거든요. 건강식을 하는 주인집 딸을 위해 매일같이 점심 도시락은 꼭 건강식으로 챙겨주었고 간식까지 챙겨주었어요. 그리고 퇴근을 하는 시간에 맞춰 따뜻한 물까지 받아놓고 저도 퇴근을 했거든요. 그러니 이 주인집 딸도 제게 매번 병원에서 받는 최고급 건강검진을 공짜로 해주며 좋은 영양제도 한 달에 한 번씩 놓아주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어찌할 바를 모르면 언니, 우리 아빠가 병원장인데 이거 아빠가 다 해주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가족이 없는 제게 가족이 되어준 유일한 사람이기도 했죠. 심지어 제 뱃속에서 하늘나라에 간 제 아이의 기일까지도 생각해주며 저를 위로해 주었는데 제가 취직 하나는 정말 잘했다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주인집 딸이 제게 긴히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 얘기 좀 하자며 저를 방으로 부르더라고요. 애가 엄청 분위기를 잡으며 한숨까지 들이쉬고 내쉬고를 반복하는데 저는 무슨 일이냐고 왜 그러냐고 했죠. 얼굴을 보아하니 상당한 고민이 있어 보이는 얼굴이었거든요. 그러니 언니, 사실 내가 언니한테도 말하지 못했던 게 있었는데 나 만나고 있는 남자 있어. 근데 지금 결혼 얘기까지 오가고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잘 됐다며 좋은 사람 만나서 다시 재혼하면 좋은 거 아니냐고 하니 부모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실 것 같다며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왜 그러냐고 하니 그 사람도 돌싱인데 나이도 많고 직업도 학벌도 잘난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이래저래 걸리는 게 많다며 근심 걱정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본인은 그 사람이 너무 좋다며 꼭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그 소리에 저도 아휴, 그러면 일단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진심을 다해 설득하는 건 어때? 라고 했어요. 그러니 제 말에 하긴 언니 말이 맞네. 어차피 맞닥뜨릴 일이면 빨리 직면하는 게 낫겠어. 언젠가 거쳐야 되는 과정이니까 라고 하더니 본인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어르신들도 본인 딸의 말에 그럼 얼굴이라도 한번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주인집 딸은 며칠 뒤 약속을 잡아 집에 그 남자를 데리고 왔는데 저는 그 남자의 얼굴을 보곤 또 한 번 경악을 하고 말았어요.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말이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그 인간은 바로 제 전 남편이었으니까요. 대체 저 인간하고 무슨 악연이길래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건가 싶기도 했고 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싶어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어요. 그러니 전 남편도 절 보고는 아주 사색이 되어 진땀을 삐질삐질 흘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저를 쳐다보는데 저 눈빛이 내가 알던 그 여자가 맞나? 하는 그런 눈빛이었어요.
이혼, 아니 헤어진 지 십오 년 정도 되었으니 지도 절 보고 긴가민가 했겠죠. 저는 속으로 저 인간도 참 대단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대체 여자들을 어떻게 꼬시고 다니는지 죄다 돈 많은 여자들만 이렇게 꼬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식사 준비를 하면서 그 인간이 지껄이는 말을 다 듣게 되었는데 지 이름까지 바꾸어가며 과거 세탁을 싹 다 했더라고요. 여전히 말하는 뻔세는 청산유수로 남의 마음을 홀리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긴장 가득한 식사 자리가 끝났고 디저트를 먹는 시간이 되어 저는 그 자리에서 쓱 빠지니 그 인간도 갑자기 화장실을 좀 다녀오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내 절 따라오며 식구들로부터 시야가 멀어졌을 때 저를 턱하고 잡는데 당신 나 좀 따라와 라고 하며 방으로 절 끌고 가는 겁니다. 그리곤 너 나 알지? 너 장홍자 맞잖아 라는데 저도 그놈의 말에 팔을 뿌리치며 그래 나 장홍자다. 기억은 하나 보네 라고 하니 그놈은 이를 악물며 야이씨 뭐야 너 다 알고 있으면서 내가 하는 말 다 엿듣고 나 눈치 주고 있었어? 쥐새끼처럼 재밌었냐? 어? 이렇게 사람 갖고 노니까 재밌었냐고 라며 저한테 윽박을 지르는데 저 또한 그놈에게 아직 재밌는 건 시작도 안 했어. 네 놈이 어떤 놈인지 다 까발릴 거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라는데 그놈이 아주 입을 틀어막으며 깔깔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디 한번 그래봐. 네 말을 누가 믿나. 내가 너랑 결혼했단 증거가 있냐? 아님 내 자식이 있냐? 너랑 내가 관계 있다는 걸 뭘로 증명할 건데? 라며 본인은 이미 과거 세탁이 다 끝났다며 코웃음을 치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봤자 믿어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테니 어디 한번 가서 얘기해보라는데 실제로 제가 주인집 딸에게 이 인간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제 말에 뒷받침할 증거가 하나도 없었다는 게 이 인간 말처럼 이 인간과 혼인신고를 한 것도 아니었고 이 인간이랑 낳은 아이도 없어서 답답하기만 한 상황이었어요. 게다가 예전에 몇 장 찍어둔 사진들은 전부 다 버리고 불태워버렸거든요. 그 뒤로도 전 남편 놈은 아주 밥 먹듯이 이 집을 들락날락하기 시작했고 올 때마다 저를 음흉한 눈으로 쳐다보며 몸을 툭툭 치기도 했어요. 대체 주인 어르신들까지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이 사람을 좋게 평가까지 하며 결혼을 하면 이 집에서 같이 살자는 말까지 하셨는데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이 인간의 과거에 대해 묵인할 수만은 없어 집주인 딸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어요. 저와의 관계부터 저 인간이 제게 벌인 일들까지요. 그러니 그 딸이 제게 언니 그만해. 언니가 거짓말하는 거 다 안다고 라며 저를 의심하기 시작하는데 언니랑 이 사람이랑 뭔가 있는 거 내가 눈치 못 채는 줄 알았지. 이 사람이 우리 집 드나들 때마다 언니한테 눈빛 보내고 둘이 몰래 대화하는 것도 몇 번이나 봤는지 몰라. 심지어 첫날부터 그랬잖아. 이 사람이 화장실 가겠다고 해서 내가 알려주려고 나왔는데 언니랑 둘이 방으로 들어가는 거 나도 다 봤었다고 라며 일부러 제가 본인이랑 그 인간 사이를 질투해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거라며 증거를 가지고 와보라고 그럼 믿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 말은 씨알도 안 먹혔죠. 되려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되었으니 답답할 노릇이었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 집에서 쫓겨나는 상황까지 올 것 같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인집 딸이 이런 사이가 계속되면 언니가 우리 집을 나가야 될 것 같다며 본인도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전 그 말에 한 번만 다시 생각을 해달라며 저 쓰레기 같은 놈한테 너를 지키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하는데 본인 남자한테 말 조심하라는 말뿐이었네요. 결국 저는 주인집 딸한테도 제 말이 통하지 않는 걸 알고는 이 집에서 잘리기 전에 다른 쪽으로 복수할 방법을 생각해야 했고 어차피 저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주인집 딸을 위해 제 한 몸 희생을 하기로 한 거죠. 바로 악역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전 남편을 꼬셔서 이 둘 사이를 파탄내기로 작전을 바꾼 겁니다. 어떻게든 전 남편을 꼬셔서 방 안까지 들어가게 할 작정이었죠. 마침 전 남편도 이 집에 올 때마다 절 보다 보니 제가 안쓰러웠는지 가끔 주인집 식구들 모르게 절 몇 번 도와주곤 했어요. 왜 아직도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사냐는 말까지 하며 연민의 눈빛으로 쳐다보곤 했거든요. 이 바람기는 어딜 가나 자제가 안 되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이걸 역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어차피 며칠 뒤에 집주인 식구들이 미국에서 온 자기 큰아들네 식구들이랑 저녁에 외식을 한다고 했었는데 그때 날을 잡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집 딸에게는 따로 연락을 해 보여줄 게 있으니 너만 일찍 들어오라고 할 참이었죠. 그렇게 저는 전 남편을 유인해 당신이 그리웠다며 분위기를 잡았고 역시나 전 남편은 제 덫에 걸려들어 나도 네가 첫 여자라 많이 생각이 났어 라며 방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씻는 척하며 그 주인집 딸에게 네 남자랑 같이 있으니까 우리들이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하면 빨리 와 라는 문자를 남겼어요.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방문이 열리며 주인집 딸이 들어와 경악을 하는데 저는 그 애의 얼굴을 보곤 아주 낯두껍게 행동을 하기 시작했죠. 어, 이제 왔어? 많이 놀란 눈치네. 하긴 심증은 없어도 물증이 없으니까 너 우리 사이 애써 모른 척한 거지? 내가 너한테 연락해서 일찍 들어오라고 한 것도 일부러 나랑 네 남편 될 사람이랑 이렇고 이런 사이인 거 직접 보여주라고 한 거였어. 어때? 이제 알겠니? 라고 하니 전 남편은 저를 밀치며 너 진짜 미쳤어? 그럼 이게 다 네 계획이었다는 거야? 이거 완전히 꽃뱀 아니야? 라며 노발대발을 하는데 저는 그런 전 남편에게 아주 사악한 미소를 보여주며 이거 왜 이래? 나 좋다고 내 뒷꽁무니만 졸졸 따라다닌 주제. 뭐? 이제와 꽃뱀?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꽃뱀이면 너는 제비 새끼겠지. 너 그리고 네 입으로 그랬잖아. 저 여자는 재미 하나도 없고 통나무 같다고. 그냥 집에 돈 많고 직업 좋아서 심심풀이로 만나는 거라고. 한 오, 육 년만 잠자코 살다가 나중에 재산 분할해서 이 여자랑 이혼하고 한탕 해먹는다고 했잖아. 라고 하니 전 남편은 저를 밀치며 야, 이 미친 여자야. 이제 하다 하다 없는 말까지 지어내면서 나를 모함해? 서, 서인씨, 저 여자가 미친 소리 하는 거야. 미친 사람 소리는 들을 필요도 없어. 라는데 저는 그런 전남편 놈과 주인집 딸에게 내가 없는 말을 지어냈다. 그럼 녹음한 걸로 더 정확하게 들어봐야겠네. 라며 여태까지 제가 핸드폰에 녹음해둔 모든 파일을 그 두 사람에게 들려주었어요. 그러니 착한 주인집 딸은 그 자리에 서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몸만 벌벌 떠는 겁니다. 만약 그 상황에서 저였다면 당장 가서 머리끄댕이를 잡든 전남편 놈 머리끄댕이를 잡을 텐데 주인집 딸은 악소리 한번 안 내고 닭똥 같은 눈물만 흘려대며 끄끄거리고 울고만 있는 겁니다. 이 정도로 심성이 착해 아무것도 못하는 애인데 이런 착한 애를 전남편 같은 짐승한텐 절대로 보낼 수가 없었죠. 집주인 딸한테는 너무 미안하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고 있는 걸 알았지만 멀리 보면 이게 진짜로 이 애를 위한 일이라 생각하고 저질러 버린 거죠. 전 남편은 집주인 딸한테 다가가 그 애의 팔을 잡고 울먹이며 오해라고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며 어찌나 말을 그럴싸하게 하는지 역시 평생을 저 입으로 먹고 산 인간이니 이런 상황에서도 능구렁이처럼 할 말은 잘한다 싶었어요. 그러면서 다 저 여자 탓이라며 저 여자가 나를 꼬셔서 어쩔 수 없이 당했다는 식으로 제 탓하기만 급급했죠. 저랑은 아무것도 한 게 없다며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리고 마침 식사를 다 하고 들어온 식구들의 발소리가 들려왔고 생각보다 너무 빨리 들어오셨다는 생각에 저는 대충 옷을 여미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어요. 두 어르신들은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거냐고 저를 가로막는데 저는 그분들에게도 어떠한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냥 도망쳐 나올 수밖에 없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핸드폰은 그 집 식구들의 전화로 북새통이었지만 저는 차마 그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전원을 꺼버렸고 이틀 뒤 전화를 켰는데 마침 전 남편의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죠. 그러니 다짜고짜 고함을 지르며 너 때문에 그 여자랑 끝났는데 너 이제 어쩔 거야. 너 내 인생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내가 너 찾아가서 아주 가만히 안 둘 테니까 딱 기다려. 옛날 생각나게 내가 박살을 내버릴 테니까 라며 난리를 치는데 저도 이 인간의 반협박적인 말에 아랑곳하지 않으며 그렇게 했다간 나도 가만히 안 있는다고 했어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네가 그러고도 무사할 것 같냐고 했죠. 나는 네가 그럴수록 더 미친 사람처럼 대꾸를 할 테니 그리 알라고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 집에서 잘리게 되었는데 해고 통보의 문자를 보곤 또 한 번 그 집 식구들의 인격에 감동을 하고 말았어요. 해고도 해고지만 퇴직금은 받아가라는 연락이었거든요. 그걸 보곤 한동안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아 눈물만 흘렸네요. 제가 본인들 딸 가슴에 대못을 박고 이렇게 뒤통수를 쳤는데도 제 퇴직금 얘기를 하시니 너무나 죄송스럽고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제가 원망스러웠어요. 그 연락을 받곤 퇴직금은 안 받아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니 기어코 퇴직금은 받아가라고 하시는데 저는 도저히 제 발로는 그 집을 찾아갈 수가 없어 한 한 달 동안은 그쪽 연락도 받지 않고 집 밖에도 나가지 않았어요. 근데 한 달이 지나 누군가 저희 집 현관문을 막 두들기는데 혹시 전남편인가 싶어 현관문 렌즈를 통해 밖에 서 있는 사람을 보니 아니, 집주인 딸이 떡하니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치 절 보고 있다는 듯 언니, 그 안에서 나 보고 있는 거 다 아니까 문 좀 열어줘. 내가 언니한테 사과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찾아온 거야. 라고 하는데 그 말에 문을 열어 둘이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애한테 네가 무슨 사과를 하냐고 했어요. 사과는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니 갑자기 제 손을 턱 하고 잡더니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선 언니, 언니 왜 그런 짓까지 했어. 언니가 나한테 했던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려서 그 사람 뒷조사를 좀 해봤는데 언니 말이 다 맞더라. 언니랑 같이 살았던 것부터 아이를 가졌었던 거, 그리고 돈 많은 여사장이랑 바람이나 재혼을 한 것까지 이제 와서 그 인간의 과거를 알게 된 거야. 언니가 했던 말은 감정적인 말로 듣지도 않고 있다가 이제서야 이성적으로 알아보니 언니 말이 다 맞더라고. 그리고 나 하나 구제해주려고 이런 짓까지 벌인 것도 다 알게 됐어. 라며 미안해서 제 눈도 잘 못 마주치는데 되려 저는 그 애의 손을 잡고 고맙다고 했어요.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되었지만 그래도 네가 그 인간이랑 헤어지게 돼서 그 인간에게 내가 복수를 할 수 있어 다행이라 생각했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내 누명까지 벗겨졌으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고 했죠. 그러니 집주인 딸은 제게 정신과 의사를 소개시켜주며 심리치료를 받으라고 권했어요. 저는 괜찮다며 어차피 다를 대로 다른 몸이고 나이 먹은 여잔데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겠냐고 하니 그 애는 노발대발하며 언니도 여자고 소중한 사람인데 그런 원치 않는 끔찍한 일을 했는데 어떻게 시간이 해결해주겠어 라며 제게 치료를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치료가 끝나면 다시 본인네 집에서도 일을 하라고 했어요. 주인집 어르신들도 허락을 했다면서요.
그렇게 전 하늘이 도와 억울한 누명도 벗고 치료도 받고 다시 취직도 되었죠. 그리고 주인집 어르신들과 그 딸한테 늘 고맙다는 말을 들으며 살고 있어요. 그 일이 있고 한동안은 전남편 놈에게 협박 연락이 와 가만히 두지 않겠다며 너 때문에 내 마지막 잭팟을 놓쳤다고 복수한다고 하는데 저도 그 말에 지금 접근 금지 신청하러 법원에 간다고 하니 더 이상 연락은 없더라고요. 아주 악질 중에 악질인 인간이었어요. 그 후 저는 지금까지 하루하루 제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요. 되돌이켜보면 제 인생은 너무 허무한 인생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란 행복도 없었고 아이란 행복도 없이 씁쓸하게 살아온 것 같죠. 하지만 곧 있음 오십을 바라보고 있는 제 인생에 이젠 조금이라도 편안할 수 있길 바라보며 이 글을 써보았습니다. 제 긴 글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제 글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항상 행복만 가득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삶을 사시길 바라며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